아니요, 저 팀장님. 아니, 사건이 일어난 장소가 서울이잖아. 여기는 인천이고 관할이 그쪽인데 왜 우리가 사건을 맡습니까? 아, 그건 우리 형사들이 사건을 인지하고 간 게 아니라 우연히 간 거예요. 천나라 이사가 형사들을 초청하는 바람에. 아니요, 그게 팀장님, 팀장님! 아이씨.
뭐래?
사건 현장을 목격한 형사가 우리 쪽에 둘이나 있는데 왜 자기네가 사건을 맡냐는 거지. 한마디로 골치 아프니까 관할이고 나발이고 니들이 다 온팡 뒤집어 써라. 그 얘기야.
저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아야, 나도 마음의 평화 좀 누려보자. 잠깐이라도 좀. 뭐야? 야, 차 돌려! 차 돌려! 야, 왜 내가 내 경찰서 담치기를 해야 되는 거냐고. 이게 다 니들 때문 아니야. 아유, 내가 무슨 이 고삐리도 아니고 이거.
오늘 오전 살인 용의자 구재춘이 서울광역수사대에서 수사를 받던 중 경찰복을 입고 유유히 탈주하는 모습이 CCTV에 찍혔습니다. 경찰은 시내 곳곳에 검문 검색을 강화하고 도주한 탈주범 구재춘을 쫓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행방에 대한 어떠한 단서도 잡히지 않은.
야, 이게 또 무슨 개역 같은 상황이냐? 어?
장기진 그 새끼가 버린 거야. 진짜 갈 때까지 가보자는 얘기네, 이 새끼.
장기진이가 탈옥시킨 거예요. 어딘가 숨겨놓고 있겠지.
숨기고 있다 죽이겠지. 구재춘이가 죽어야 자기 혐의도 사라질 테니까.
장기진이를 계속 쫓다 보면은 나오겠네, 구재춘도.
야, 그 여우 같은 놈이 우리한테 꼬리를 잡히겠니? 아이.
그건 맞아요. 지금도 아마 우리가 자기를 쫓고 있다는 걸 알고 철저히 대비하고 있을 거예요.
반갑습니다. 야, 너 지금 어디 갔다 와? 전화도 안 받고. 걱정했잖아, 엄마.
장기진 이제 내 손 안에 있어요. 몰래 쫓아다니면서 그 인간 평소 동선 이 머릿속에 다 넣어놨거든요. 이거 다 마신 거죠?
어. 근데 왜 뭐하게?
쓸 데가 있을 것 같아서요.
섣불리 움직이지 마. 어설프게 미행 묶거나 추적기 같은 거 설치했다간 바로 발각될 거야. 그럼 너 말짱 도루묵 되는 거야.
네, 알아요. 이럴 때 도착 형님 말대로 몸으로 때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지금 회의 끝나고 나올 시간이거든요. 가볼게요. 아, 그리고 저 믿고 대기하세요. 낌새 보이면 바로 연락드릴게요.
야, 동우가. 아니, 저놈이 뭘 믿고 저런 자신감을 보이는 거야?
아, 믿어. 몸으로 때운대잖아. 형사는 몸으로 말하는 거야.
험한 일 당할 것 같아서 하나 넣어놨다. 장전된 거니까 하나 한번 확인해봐. 잘 가라.
야, 다들 총알 남아있지? 네. 총 버려. 야, 너도. 예! 연행해.
운 좋은 줄 알아. 하마터면 머리통 날릴 뻔했어. 꼭 참은 거다.
야, 꺼내줘라 빨리.
아우 씨. 야, 너. 얼마나 있었던 거냐?
이거나 버려줘.
아, 그냥 바지에다가 싸지 깔끔 떨기는 씨.
잡았다.
고생했다, 엄마.
내가 잡았어.
부르셨어요, 서장님?
그 다들 모여봐봐. 응. 우리 서장님이 이번 정기 인사 때 경무관 승진 대상으로 올라갔단다.
재판 결과에 만족하십니까?
국민들에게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사회적 책임이 있는 리더로서 물의를 일으킨 점 대단히 송구합니다. 저의 과오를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재판을 해주신 재판관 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저는 법은 누구에게나 공정하다는 사실을 새삼 느끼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잘못된 수사를 인정하고 저의 무죄를 밝혀주신 수사관 분들의 용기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아, 볼 거 없어. 아유, 진짜 다 때려치고 싶다. 씨.
아니, 막판에 왜 우릴 끌어들이고 지랄이야. 우리가 뭐 지한테 감사 인사 받자고 한 거야?
감사는 무슨 감사야. 이씨, 대놓고 엿먹이고 있구만 저거. 이씨.
바로 댓글 올라오네요. 법의 원칙은 변하지 않는다. 유전, 무죄, 무전, 유죄. 이거 다 쌍욕인데 여기 우리 칭찬하는 글도 하나 있네.
뭔데?
돈 많은 자식을 철저하게 인권 보장해주는 우리의 아름다운 경찰관들.
아이고, 앞으로 네티즌들한테 어마무시 시달리겠구만.
이거 이미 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응? 그 재벌한테 돈 받고 회장님 풀어준 개쓰레기 짭새몸. 이렇게 얼굴이 잘 나와도 되는 거냐?
경찰은 편파 수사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천상우를 다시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살인자는 천상우다. 천상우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재벌 편에선
아유, 왜들 저러는 거야. 차 돌려.
경찰서장은 즉각 국민에게 사과하라!
부장님, 조심하십시오.
어제까지만 해도 내가 경무관 승진 확률이 거의 100%였다. 부 팀장, 이 거지 같은 상황에서 내가 승진할 확률은?
네. 그렇다고 탈주 사건 해결한 공까지 아예 없어지는 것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몇 프로냐고.
한 12, 3%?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객관적 한 7?
죽을래?
그러니까 0.7.
니들 덕에 다시 경포총으로 돌아왔다. 난 그냥 경포총으로 만족할란다. 그러니까 니들은 무대뽀로 들이박어. 영장 없이 TJ 본사 수색하고 자백 필요한 놈들 다 잡아다가 잡아 족쳐. 입 열 때까지 무식하게 두들겨 패. 옛날 쌍팔년도 경찰로 다시 돌아가는 거야. 공든탑 무너뜨리기, 10년 공부 도루아미 타합을. 야, 강도창, 신나지 않냐? 네 주특기잖아.
아니, 내가 그렇게까지 막장은 아니죠.
무슨 소리야. 그리고 니들은 충분히 할 수 있어. 니들은 우리 경찰 역사에 길이 남을 개꼴통들이잖아. 자, 우리 모두 하나가 되어 잘리자. 그래서 우리 모두 강남 건물주가 되는 그날까지 한마음 한뜻으로 개지랄 한번 떨어보는 거야. 어? 농담 아니야. 진심이야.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후회 없이 그 지랄 한번 떨어보겠습니다. 자, 또 차렷. 충성.
건물주님, 불만 없죠?
네! 불만 없습니다. 충성!